혹시 그 예서가 누구예요?
제 여친이요.
오호.
어, 부럽습니다.
<laughs>
뜨겁네.
나이스한데?
나이스한데.
방금 뭐냐? 나 뭔가 이상한 거 들은 거 같은데? 아, 차라리 그, 그 여자 목소리만 내면 안 돼?
이상한 게 뭔데?
제트님 목소리 좀 바꿔주세요 빨리.
아니 그 여자친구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이 저는 그냥 궁금해서 그냥 호기심.
에이 변명이다 변명.
아, 유튜버 중에 누가 생각나가지고 약간.
나는 설레고 싶어.
너 혹시 모태솔로니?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
아, 이걸 못 죽이네.
사랑해.
쉣, 형이 아니었구나.
형 맞아 임마. 너 이씨 주둥이 딱 대 너. 어, 잘라버려 저씨.
나, 나 어려 애기야. 응애.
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누나 사랑해.
야 멍청아, 나 남자야 임마.
아니야, 누나야.
이거 미친 개부담스럽네 이거.
누나 많이 보고 싶었어요.
나 남자야 임마.
오십사?
개주는 소리 안 나게 해라.
<laughs>